Reverse Expansion 준비 자세부터 설명드릴 거예요. 일단 kneeling 포지션으로 갈 건데 줄을 잡기 전에 먼저 엉덩이를 낮춰서 시작을 하실 거예요. 줄을 확 당기게 되면 앞으로 몸이 쏟아지면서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양손의 스트랩을 조심히 잡아주세요. 네, 손바닥은 정면을 바라볼 수 있도록 펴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줄을 당기지 않는 상태에서 본인의 엉덩이를 꽉 조이면서 엉덩이를 세워서 일어납니다. 네, 가슴 밑에서 무릎까지 완벽한 한 줄 라인으로 엉덩이를 세워주셔야 되고요. 상체가 뒤로 뒤집어지지 않게 복근도 수축하고 있으셔야 돼요. 상체 살짝 더 앞으로. 네, 그쵸. 네, 팔 뒤에서 시작하게 되고요. 자, 이 동작은 아주 작은 물방울을 그릴 건데 먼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원을 그리면서 가도록 할게요. 어깨 들썩거리지 않도록 해볼게요. 자, 마시고 기다려보고, 자, 내쉬는 호흡에 새끼손가락이 앞쪽에서 만나면서 A자로 만납니다. 10, 작은 서클 들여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뒤로 갈게요. 정지. 다시 갈 건데 팔 좀 더 눈높이까지 올라오도록 할게요. 자, 내쉬는 호흡에 A자로 만납니다. 몸통 유지하세요. C, 작은 물방울. 들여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뒤로. 지금 속도가 조금 더 팔이 위로 올라오셔야 돼요. 원을 그리셔야 돼요. 그냥 만나서 벌어지는 게 아니라 작은 물방울을 그린다는 느낌. 다시 갑시다. 상체 뒤집어졌어요. 정지. 자, 내쉬는 호흡에 다시 새끼손가락이 만납니다. 셋, 서클. 들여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돌아오세요. 하나만 더. 내쉬는 호흡에 A자로 만나요. 셋, 들여 마시고 천천히 돌아올게요. 네, 끝날 때는요. 회원님들 엉덩이 먼저 골반 낮추셔서 앉고, 그쵸. 그 다음에 스트랩을 shoulder rest에 걸어서 동작을 끝내주도록 합시다.